그렇게 하나님도 전혀 모르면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사기꾼 바울은 십이 절부터 본격적으로 계시의 주체로 설정한 예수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요. 그 구절들에서 예수는 무섭게 위압감을 내뿜는 신적 존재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인간 예수를 신으로 격상시켜 철저히 이득을 보리라 작정한 바울로서는 자기가 만든 부활, 승천, 재림 이론에 따라 예수는 세상 떠난 후에는 하늘로 올라가 구름 위에 걸터 앉아 인간 세상을 내려다보다가 재림 때가 되면 무서운 심판자로 변신하는 변신 로봇인 거예요. 마치 북한의 김일성 우상화 작업처럼 예수 우상화 작업을 한 겁니다. 동원할 수 있는 상상력은 다 동원해 카리스마 넘치는 신적 존재로, 그리고 모두를 벌벌 떨게 만드는 추상 같은 왕격 존재로 우상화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시작되는 예수에 대한 묘사를 보세요. 발이 질질 끌리는 긴 옷에다가 가슴엔 금띠를 두르고 새하얀 머리카락에 눈에서는 시뻘건 불꽃이 나오고 단단한 은백색 돌 같은 발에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쥐고 입에서는 시퍼렇게 날선 검들이 쭉쭉 뻗어나오고 얼굴은 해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에 아주 청아하고 우렁찬 목소리로 여봐라, 모두들 내 앞에 무릎을 꿇고 내 말 들어라. 나는 처음과 나중이자 세세토록 살아있으며 너희들을 살리고 죽일 열쇠를 가졌노라. 어떻습니까? 누가 봐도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자 신격 존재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울과 그 일당들은 이렇게 조작 계시록 일 장에서 예수를 절대 권력자로 우상화함으로써 교회 집단 구성원들은 무조건 예수에게 절대 복종과 충성을 다 바쳐야 살 수 있음을 못 박아 놓은 거예요. 살벌한 강요와 협박이 느껴지는 분위기 아닙니까? 이것은 다른 말로 바로 이러한 생살여탈권을 가진 절대 권력자를 믿고 따르는 게 우리니 우리 일당들에게도 너희들은 절대 충성을 바쳐야 한다는 협박의 말이 되기에 곧 자기들도 왕처럼 군림해 보겠다는 의도를 내비친 거예요. 사실 바울은 예수를 이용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 곧 왕처럼 군림하는 일인자 교주를 꿈꿔왔으니까요. 이 구절들이 그런 추악한 욕망을 대변해주고 있네요.
그런데 실상 바울의 말로는 어떠했습니까? 바울을 실컷 이용만 한 기독교 악령들조차 바울에게 행복한 말로는 주지도 못했네요. 사실 줄 여력과 능력이 없었던 거죠. 기독교 악령들도 초기 단계여서 다른 악령들로부터 배척만 다 받았을 뿐입니다. 그러니 결국 바울은 기독교 악령들에게 토사구팽을 당한 꼴이죠. 그렇다고 그 악령들에게 말 한마디 할 수 있겠습니까? 뭘 알아야 할 수 있지 악령들의 정체도 몰랐는데 뭐라 말하겠습니까? 자기는 죽을 때까지도 악령들의 정체를 전혀 몰랐고 오직 악령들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악령들을 섬기다가 갔을 뿐이니까 말이죠. 그런데 바울이 한 짓은 지구와 인류에게는 너무나도 참혹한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 지구와 모든 인류를 깡그리 다 망쳐놨으니까요. 기독교라는 사기 종교로 인해 지구는 망하게 되었고 인류 또한 천국은 구경조차 못하고 오히려 실컷 지옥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을 시작으로 교회 집단들에서 시작된 그 파렴치한 짓들이 전 인류를 끔찍한 지옥 구렁텅이로 빠뜨린 거죠. 다시 말해 악령들의 사주를 받고 해댄 바울과 그 일당들의 개망난이 짓들이 강력한 원인이 되어 이천 년이라는 긴 진행을 거쳐서 도리와 합리는 전부 사라지고 오히려 온통 불의가 판치는 기가 막힌 끝판 세상, 곧 지구 멸망이라는 확실한 결과를 내놓게 된 겁니다. 이것이 지금 전 인류 앞에 닥친 끔찍한 현실이에요. 아시고 계시지요? 바로 이러한 결과가 뻔했기에 계명을 알려준 큰 정신들은 이천 년 전에 계시록을 통해 그런 참혹한 미래를 당하지 않도록 미리 알려주는 은혜를 베푼 것인데, 악령들은 은혜를 원수로 갚아 기어이 끔찍한 멸망을 자초하고야 말았으니 이 역시 창조주 신께서 그토록 존중하시는 자유의지로 자기들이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이제 악령들이 고스란히 당하는 거고요. 거기에 발맞춰 악령들의 새끼들인 인류 역시 함께 당하는 겁니다. 악령들은 사실을 은폐하는 데에 급급해 그 짓을 꾸역꾸역 한 것이고, 악령들의 새끼들인 인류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악령들이 시키는 대로 한 일의 결과입니다. 알고 했든 모르고 했든 이제는 모두 끔찍한 고통만 당할 운명에 처해 있다는 사실. 이것이 지금 이 시대에 계시록이 전해주는 메시지입니다.
인류로서는 이제야 비로소 확인하게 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철저히 감춰져 있었으니까요. 그러므로 지구 멸망을 목전에 둔 인류가 조금이나마 고통에서 벗어나 평안을 얻는 길은 해오던 악한 짓에서 돌이키는 회개뿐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회개는 알아야 나오기에 이렇게 알게 해주시는 거고요. 가장 기본적으로 큰 정신들이 알려준 계명, 곧 도리와 합리를 모르고 살았던 악독한 나였음을 깨닫고 회개해 신 안에서 다시 태어나야 신께서 주시는 복된 천국을 누리게 됩니다. 저 역시 신께서 알려주시는 내용을 받아들여 확인하게 되는 순간 회개는 절로 나오게 되었고 회개를 통해 앎이 바뀌고 삶 전체가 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저 신학교에서 배운 실증 없는 온갖 이론들과 가설들로 하나님을 안다 하며 떠들어댄 무식한 놈이었습니다. 참으로 무식한 천치 바보였음에도 바보인 줄 전혀 모르고 살다 보니 그 무식함은 악이라는 필연의 결과를 낳았고 그 악은 곳곳에 고통이란 고통은 다 뿌려댔으며 그 고통은 제게로도 돌아와 지질이 고통당하며 지랄 발광 떨어댄 인생이었으니까요. 참신을 만나기 전까진 제 주제와 꼬라지는 단 일도 파악 못하고 그저 모르고 나불대기만 했던 놈이었으니 저같이 고약한 놈이 세상에 또 어디 있을까요? 모든 원인은 악령들에게서 타고난 저의 무지 무식함에 있었습니다. 타고난 바탕이 모른다에 있었는데 안다 하고 떠든 결과, 그리고 모르면서도 막무가내로 해댄 결과 고통이란 고통은 다 사서 당했습니다. 그러니 이런 저 자신을 생각하면 참으로 통탄을 금할 길 없네요. 그런데 이런 개망난이 저 같은 놈에게도 신께서는 은혜를 베푸시어 계명을 알게 해주셨으니 이런 기적이 어디 있는지요. 제게 기독교라는 종교의 거짓된 실체를 알게 해주신 것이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제게 안 알려주셨다면 저는 그냥 계속 모른 채 악만 저질러댔을 게 뻔하니까요. 여지없는 제단 아래 지옥행인데 건져주셔서 계속해서 신을 알게 해주시는 공부까지 시켜주시니 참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할 것밖에 없네요. 다음 시간엔 계시록 이 장에서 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